이천이십일 년 유월 고일 모의고사 이십사 번 지문 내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재는 뭐냐면 도시 발전에 있어서 수직 운송의 중요성에 대해서 간과되는 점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수직 운송이 되게 중요합니다. 수직 운송이 높은 건물 건설에 미치는 중요성과 최근 엘리베이터 기술의 이제 발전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잘 한번 들어보세요. 시작을 어떻게 하냐면 우리가 도시 발전을 고려할 때 수직 운송, 자, 수직 운송의 중요한 역할을 고려하는 경우가, 자, 중요한 건 이겁니다. 드물다. 드뭅니다. 잘 고려를 안 하죠. 그렇기 때문에 두 번째 문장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있잖아. 수직 운송이 얼마나 많이 일어나는지 알아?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두 번째에서. 실제로 매일 전 세계 높은 건물에서 자, 칠십억 건, 칠십억 건 이상의 엘리베이터 여정이 이루어진다. journey라고 표현했기 때문에 여정, 이동이라는 얘기겠죠. 그래서 수직 운송을 고려해야 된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세 번째에서 뭐냐면 효율적인 수직 운송은 우리가 더 높고 높, 높은 그 초고층 빌딩을 지을 수 있도록 확장시킬 수 있다. 그쵸? 위로 많이 뭔가 쌓, 쌓거나 이동시키거나 할 수 있으면 더 높은 건물을 지을 수 있겠죠. 그래서 마지막에 뭐가 나오냐면 이제 뭐 일리노이 공과대학, 여기는 이제 예시겠죠. 예시. 예시보다, 아, 예시가 아니라 건축 교수가 나왔으니까 이제 인용. 인용이 나옵니다. 일리노이 공과대학 건축 교수 앤서니 우드를 외울 필요는 없어요. 그쵸? 이 사람이 지난 이십 년 동안 엘리베이터 기술 발전이 아마도 우리가 본 것 중에서 가장 큰 발전이라고 이렇게 설명을 한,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예시가 나오죠. 사우디아라비아의 제다타워가 이제 얼마나 커질 거라고요? 육백육십 미터까지 갈 거라고. 이렇게 많이 발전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기억하셔야 돼요. 수직 운송 고려하는 경우 드물다. 근데 엄청 많이 한다. 그래서 이 수직 운송이 발달하면 우리가 이렇게 높이 확- 확장할 수 있다. 그래서 유명한 건축 교수가 얘기한 말을 인용하면서 우리 엄청나게 발전했다. 이 제다타워는 육백육십 미터까지 될 거다. 이렇게 이 순서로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장 하나씩 쪼개 보면서 해석을 해보고 나올 만한 어법이나 서술형 같은 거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람들이 생각할 때 발전에 대해서, 도시의 발전에 대해서 생각할 때, 자, 그들은 거의 고려하지 않는다. 중요한 역할에 대해서 그들은 거의 고려하지 않는다. 중요한 역할에 대해서.
수직 운송에 대해서. 자, 이 문장은 딱 이거 하나 때문에 서술형으로 나올 가능성이 되게 큽니다. 뭐냐면 여기죠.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여러분, 부정부사가 나오잖아요. 부정부사에 어떤 것들이 있냐면 뭐 예를 들면 not, never, rarely, barely, scarcely, seldom 이런 게 여기서 보면 여기까지 부사절이고 문 뒤에 튀어나왔다는 얘기죠. 주절의 문 뒤에 튀어나오잖아요. 부정부사가 맨 앞에 출현 시, 시 문장은 의문문 어순으로 도치가 됩니다. 그래서 서술형으로 나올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는 거. 자, 두 번째입니다. 사실 매일 각각의 날에 칠십억 회 이상의 엘, 칠십억 회 이상의 엘리베이터 여정, 그러니까 이동이 이루어집니다. 높은 빌딩에서, 어, 전 세계에서. 그래서 여기는 taken 대신에 taking도 안 되는 거고, 전체를 보죠. 이렇게 are taking도 안 되는 거고 take도 안 되는 거죠. 왜 take를 쓰려면 뒤에 목적어가 있어야 되는 거니까. 자, 세 번째, 효과적인 효과적인 수직 운송 수단은 확장시킬 수 있어요. 우리의 능력을. 어떤 능력? 짓는 능력. 더 크고 더 큰 뭐 초고층 빌딩, 마천루라고 하죠. 그죠? 이것들을 지을 능력을. 자, 그래서 얘기를 하죠. 뭐 안토니 우드 이 사람인데 동격입니다. 이렇게 뭐, 자, 여기까지 주어. 안토니 우드라는 사람, 뭐 교수인데 뭐, 뭐 건축의 건축 교수예요. 여기 대학에. 이 사람은 설명한다. 뭘 설명하냐면 진보, 발전, 엘리베이터에 있어서의 이런 진보 발전은 지난 이십 년 동안에 아마도 가장 큰 진보일 것이다. 우리가 본 높은 빌딩들에서. 그래서 명사절인 that 대신에 명사절이 that이기 때문에 what은 안 됩니다. what도 명사절이지만 뒷문장 구조가 불완전하기 때문에 여기는 지금 이 형식으로, 그쵸? 이 형식으로 완전하죠. 근데 이 주어와 지금 음, 이 주어와 동사가 멀리 있기 때문에 are 대신에 is를 써가지고 하면 안 되겠고요. 그리고 여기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나 또는 which가 생략이 된 거죠. 그래서 뒷문장 구조가 여기는 불완전한 겁니다. 왜? 목적어가 없으니까. 그리고 여러분, 요거는 능동이에요. 절대 be 피피랑 맨날 헷갈리시면 안 돼요. 그래서 뭐 have been seen 요런 게 나, 나오면 안 되겠죠. 아, 그리고 주어가 상당히 길었죠. 근데 그냥 한 사람이기 때문에 여기에 explain 이렇게 나와도 안 됩니다. 그렇게 길지 않은 지문이었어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에 예시를 얘기를 하죠. 예를 들어서 엘리베이터인데 제다 타워에 있는 엘리베이터예요. 뭐 제다에 있는, 뭐 사우디아라비아에 있는 건데 지금 under construction이면 지금 뭐냐면 짓고 있는 중인 거예요. 이 엘리베이터는 reach 도달을 할 거예요. 높이 기록에 육백육십 미터가 육백육십 미터로 예정이 되어 있는 거죠. 예시까지 마무리했으니까 마지막 정리하면서 뭐 빈칸이라던가 순서 이런 포인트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석 빠르게 하면서 한번 포인트 잡아볼게요. 사람들이 생각할 때 도시의 발전을 그들은 거의 고려하지 않는다. 중요한 역할을 수직적 이동 수단에 대해서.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되게 중요한 거는 요 수직적 있죠.
반대는 horizontal. 조금 더 확대해서 horizontal, 수평적인 거 안 되는 거죠, 그쵸? 이런 거 여러분 advance 또 진보 발전 또는 progress 이렇게 나와가지고 밑줄 쳐놓, 쳐놨는데 원래 development 아니었다고 틀렸다고 하면 안 됩니다. 다 되는 겁니다. 자, 사실 매일 거의 뭐 칠억, 칠십억 이상의 어, 엘리베이터 이동이 이루어지죠. 어, 큰 빌딩들에서, 세상에서. 그리고 효과적인 수직적 어, 운송수단은 확장할 수 있어요. 우리의 능력을 더 크고 더 큰 마천루를 짓는데. 큰 거, 어, small이 아니라 넓은, 의미적으로 반대여야 돼요. 이렇게 나오면 안 되는 거죠. 뭐 당연히 얘도 마찬가지로 뭐 horizontal 안 되는 거고, 아, 굳이 이렇게 낼까 싶긴 하지만 뭐 얘도 inefficient 이런 거 안 되고요. 반대 뜻이니까. 이제 교수님이 나오죠. 뭐 안토니 뭐 우드 이 사람인데 여기 대학교의 뭐 교수님인데 설명하죠. 그쵸? 우리가 엘리베이터에서 보는 진보는 지난 이십 년에 굉장히 엄청난 가장 큰 진보일 것이다. 우리가 봐온 높은 빌딩들에서. 자, 이 예시가 나와 있으니까 요거에 대한 예시이기 때문에 순서나 삽입의 포인트입니다. 예를 들어서 엘리베이터인데 엘리베이터들인데 제다타워에 있는 제다의 뭐 사이, 사우디아라비아에 있는 것이 아직 건설 중인데 얘는 도달을 할 거죠. 그쵸? 높이 기록에 육백육십 미터에. 자, 그리고 여기는 빈칸으로 출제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